안녕하세요. 미국 상장회사 공부하기, 줄여서 미상공입니다. 미국 뉴욕증권거래소에 상장된 회사를 하나씩 알아가면서 경제와 관련 산업 전반의 배경 지식을 습득하고 스스로의 통찰력을 키우기 위한 목적으로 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단 저는 전문 투자자가 아님을 밝히며 개별 회사에 대한 매수, 매도 권유를 위하여 만든 영상이 아니며 제가 올린 영상으로 인한 수익, 손실 및 오류 등에 관해 책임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며 본 영상은 어떠한 경우에도 법적 책임 소재의 증빙 자료로 사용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공부할 회사는 엔비디아, 정식 이름은 엔비디아 코퍼레이션, 심볼은 NVDA 네 글자입니다. 엔비디아에 대한 기업 개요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93년 대만 출생의 화교인 젠슨 황에 의해 설립되었으며 컴퓨터용 그래픽 처리 장치와 멀티미디어 장치를 개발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본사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산타클라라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요 제품에는 지포스 시리즈로 유명한 그래픽카드 칩셋과 엔포스 브랜드로 알려진 메인보드 칩셋 등이 있습니다. 설립 당시 회사 파일에 넥스트 버전의 약자인 NV를 사용하며 회사명에 적용되었으며 1999년 나스닥에 상장되었습니다. 2000년 부두 시리즈로 유명한 3DFX사를 인수하였으며 그 후 2003년 메디아큐, 2004년 아이레디, 2005년 ULI 일렉트로닉스, 2006년 하이브리드 그래픽스 등을 차례로 인수하며 오늘날의 엔비디아의 규모로 성장하였습니다. 경쟁사 AMD와는 차별화 전략으로 자체 공장이 없으며 같은 대만계 TSMC, 삼성전자 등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2016년 서버 시장 진출 이후 자율주행차 전용 반도체를 공개하며 사업 다각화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엔비디아의 영업실적입니다. 2020년 재무제표를 기준으로 보면 현재 엔비디아의 매출은 10.92 billion US 달러이며 원화로는 환율 1150원 기준으로 약 13조 7천억이 넘습니다. Total asset 총 자산은 17.32 billion US 달러이며 원화로는 약 20조가 넘습니다. Net income 영업이익은 2.8 billion US 달러이며 원화로는 3조 2천억이 넘습니다.
다음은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컴퓨터 그래픽카드 관련 산업 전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수록 발전하는 게임 산업에서 요구하는 하이 퀄리티의 그래픽카드 수요로 인하여 지속적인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등에서 도입하고 있는 자율주행차 관련 및 인공지능 산업 역시 하이 퀄리티 그래픽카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및 가상화폐가 전세계적으로 유명해지면서 채굴 관련 수요가 폭증하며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역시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산업용 반도체가 포함된 컴퓨터 및 네트워크에서 요구하는 수요 역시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픽 전문가들 역시 엔비디아의 하이엔드 제품을 선호하며 수요 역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향후 위에서 언급한 그래픽 관련 산업 전반에서 엔비디아가 생산하는 그래픽카드 수요의 증가로 인하여 전문가들 역시 엔비디아의 수익성 및 성장성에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비디아의 주가 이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생산하는 하이 퀄리티 그래픽카드 수요 증가로 인하여 지속적인 성장세가 이어져 왔으며 이를 반영한 주가 역시 꾸준하게 상승해 왔습니다. 2021년 6월 엔비디아는 14년 만에 4대1 주식 액면 분할을 실행하였으며 그 후 주가는 소폭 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 기업 가치는 의심의 여지가 없으며 다우지수 편입 가능성 등 지속적 성장세를 바탕으로 한 주가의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엔비디아라는 회사에 대해 간략하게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산업군에 걸쳐 여러 회사를 공부할 예정이며 제가 제작하는 자료의 방향성에 대해서 혹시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미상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